위암. 위암은 위에 생기는 악성 종양으로 대부분 위 점막 상피에서 발생하는 위선암을 일컫습니다. 위암은 아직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암으로 육십 대의 발병률이 가장 높고 사망률도 높은 암종입니다. 위암은 주로 종괴 덩어리로 관찰되거나 악성 궤양을 형성하며 위 주위의 림프절, 간 등으로 전이될 수 있습니다. 위암은 크게 조기 위암과 진행 위암으로 나누는데, 조기 위암이란 암세포가 비교적 표층인 점막 또는 점막 하층에 국한된 경우로 위벽의 침습이 깊지 않으므로 완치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반면 진행 위암은 암 조직이 위벽을 상당히 침습한 경우로 주위 림프절이나 간, 대장 등으로 퍼지는 경우가 많아 생존율이 낮아집니다. 위암은 여러 요인이 함께 작용하여 발생합니다. 위암의 가족력이 있을 경우에는 위험성이 약 두 배에서 세 배 커지고 헬리코박터 파이로리 감염, 짜거나 훈제된 음식, 신선하지 않은 음식, 흡연 등이 위험 요인으로 작용하는데, 이러한 식이습관, 생활습관이 유전 요인보다 더 크게 작용합니다. 조기 위암은 증상이 거의 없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통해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흔하고, 진행된 위암은 소화불량, 구토, 복통, 체중 감소, 빈혈 등 매우 다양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증상만으로는 위암으로 진단할 수 없기 때문에 조기에 위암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위내시경 검사가 필요합니다. 우리나라는 위암 발생률이 높기 때문에 사십 세 이상인 사람은 별다른 증상이 없더라도 일, 이 년에 한 번씩 위내시경 검사를 받을 것을 권유하고 있으며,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을 경우에는 사십 세 이전이라도 위내시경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위암 진단을 위해서는 위내시경 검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의료진은 금식 상태에서 위내시경을 통해 위장 내부를 살펴본 다음 종괴가 있거나 궤양이 관찰될 경우에는 조직검사를 시행합니다. 조직검사 결과 위암으로 진단되면 암의 침습 및 전이 여부 확인을 위해 복부 전산화 단층 촬영술을 시행하며 필요시 다른 검사들을 추가로 시행하여 치료 방침을 결정합니다.
위암의 치료 방법에는 크게 수술, 내시경 치료, 항암요법 등이 있는데 어떠한 방법을 선택할지는 위암의 크기, 침습 범위, 위치, 환자의 전신 상태 등을 고려하여 결정합니다. 가장 중요한 치료인 수술은 개복 또는 복강경을 통해 이루어지는데 부위에 따라 암이 발생한 위장의 일부 또는 전체와 주위 림프절 등을 모두 절제한 다음 소화관의 연결을 재건해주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암이 점막층에 국한된 조기 위암이라면 내시경을 이용하여 암이 발생한 부위를 절제하는 점막하 박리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내시경적 치료는 전신마취가 필요 없고 시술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으며 무엇보다 위를 보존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최근 검진 내시경이 보편화되면서 조기 위암의 발견율이 높아짐에 따라 내시경 치료로 완치된 환자들도 크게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항암 치료는 주사 항암제 또는 먹는 항암제가 사용되는데 수술 전후에 환자의 치료 성적을 높이기 위해 시행하거나 위암이 이미 전신에 전이되었거나 수술이 불가능할 경우에 단독으로 시행하기도 합니다.